뭐해? 어? 뭐라고? 지금 뭐라고 한 거야? 정확하게 발음해봐. 어? 어? 지금 뭐라고? 가까이 와서 말해볼래? 네? 네? 뭐라고요? 응? 어? 뭐라고? 시루 이리 와. 이리 와봐. 언니 피아노 쳐줄게. 이리 와. 언니 피아노 쳐줄게. 이리 와. 들으러 왔어. 오, 착해. 이리 와, 이리 와. 언니 한 곡 더 쳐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시루 뭐 쳐줄까? 시루 못 치겠다. 다른 거 쳐줄게.